탈리야.
어?
나 다누리랑 할래.
아, 이 새끼 또 고통 주게 하려고 하네.
다누리랑 같은 팀이니까 트위스티드 페이티드 해야겠다.
하지마.
나랑 다누리랑 같은 팀이 되면 거의 필패긴 한데 얘들아 잘해보자.
탱탱 리븐은 진짜 안 무서운가 보다.
진짜 또라방스네. 나 이거 리븐 할게.
텔 탔다, 텔 탔다.
클 하나만 있으면 괜찮아. 형 아예 그거 하는 거야. 치감 라위.
아, 이게 웨스턴이야. 아니 이게 웨스턴이 위에 보고 있는데.
형 근데 그거 해서 얻는 이득이 7밖에 없어서.
뭔 소리야, 내 유튜브 각이 있는데.
유튜브 각 이지랄하고 있네?
그럼 우리는 유튜브 싸게네.
아니 유튜브 각이 아니. 여기 안에 카시 히트 확률은 내가 봤을 때 72% 확률.
궁 해봐, 궁 해봐, 궁 해봐.
어야 다 있다 씨. 근데 눈치를 깠어. 어떡해. 눈치를 깠어 필로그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카시 볼게.
아, 카시 봐, 카시.
아, 꿀탱탱 나타니까 지렸잖아.
그래, 이거 존나 뻔했는데 이걸 하네. 이 귀염둥이 새끼들 그냥.
이거 유튜브 나오겠는데?
그래 이런 게.
탑은 꿀튜브 누가 뭐라 해도 유튜브로?
야!
죽여버렸어. 이게 나야.
까비! 아, CK 일단은 손 다 풀었고요. 오늘 CK에서 캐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는 건가? 오늘 하는 거 맞나? 언제?
형 기다려줄래? 마형 게임 끝나면 시작하기로 했어.
오케이. 다누리 와꾸 좀 보러 갈까요? 다누리 와꾸 좀 보러 갈까요? 야, 표정 뭐냐?
나 잘못 들었나? 다누리 왁구 좀 보러 갈까요? 라는 말이 들렸는데?
<laughs> 이 새끼 어떻게 들었어? 오케이 들었어? <laughs> 뭐야? 내 목소리가 어떻게 어디서 나는 거지?
아니 나 지금 스트님 방송 보는데 스트님이 탱탱이 방송 틀어놨나봐. <laughs> 기적의 스톡 모임?
나 스트 뽑을게.
근데 형, 난 top보다 이 미드도 물음표긴 해. 이 미드가.
저기요 꿀탱탱님, 꿀탱탱님.
나 미드 해봤어.
누구세요?
꿀탱탱님 죄송한데 스피커 좀 꺼주시겠어요?
싫은데요?
아 진짜 싸가지가 없으시네.
아니 꺼달라고 하는 사람이 이게 부탁하는 사람이 어투가 아니잖아요.
이게 왜 부탁하는 어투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좀 부탁하는 말투로 해줘요.
스피커 좀 꺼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봐요, 이거 가는 말이 좋으니까 오는 말도 얼마나 고와요.
감사해요.
네, 꺼드렸어요.
이거 누리님 혹시 선pick 받으시나요?
아니요, 어차피 이 라인업에는 그냥 bottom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다 랜덤으로 돌릴까요? 다 그럼 비슷한 것 같은데.
양칼님이 탱탱이보다 잘하나?
말해 뭐해. 나 다이아 4인데 마스 300점이잖아. 나 방금 다이아 4로 강등되고 왔어.
근데 초면이라 최근에 수찬이랑 한 거 많이 봤는데 저희가 좀 수찬이 약벨이라서 해봐야지 알 것 같긴 한데 애매모호할 듯?
애매하니까 정글에서 뽑기?
아 그럴까요? 정글이 딱 성벨이니까.
mid top 물음표야?
네, 물음표예요.
mid top.
아니 나 top이 왜 물음표인지 모르겠다니까. 지금 다이아 4인데 나.
그건 뭔데? 탱탱이 네가 진다는 소리야?
저는 지금 개병신.
나는 이러면 양칼이 형을 뽑을 수밖에 없겠는데?
근데 탱탱이가 지가 이겨 먹으려 하면 존나 못하고 지는 마인드 장착하면 존나 잘함.
뭔 소리야 다누리, 너 그런 말 어디서 들었어?
누리야 버스는 잘 탄다는 소리네.
<laughs>
일단은 저는 이제 양칼이 형으로 갈게요. 그냥 무난하게.
이걸
마린형을 안 뽑아?
아니 근데 마영이 생각보다 미드를 막 그렇게 잘하는 편 아니야? 하는 거 봤는데. 저 고스트로 가겠습니다.
탈리야.
어?
나 다누리랑 할래.
아 오케이. 누리나 가자.
아, 이 새끼 또 고통 주게 하려고 하네.
다누리랑 같은 팀이니까 트위스티드 페이티드 해야겠다.
하지 마. 왜 나랑 할 때 제대로 안 하냐고.
트위스티드 페이티드 해야겠다. 다누리랑 같은 팀이니까 트위스티드 페이티드 해야겠다. 나랑 다누리랑 같은 팀이 되면 거의 필패긴 한데 얘들아 잘해보자.
아 뭐야, 아니 뽑으라며.
아니 탱탱이가 나랑 같이 할 때마다 막 럼블 이딴 거 처하다가 적팀 가면 나서스 이런 거 처해준다니까.
<laughs> 오늘은 다를 수도 있잖아. 왜 그래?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니까.
너 그런 식으로 하면 나도 그냥 베인 그냥 꼴피 탈게.
아 그럼 나 그냥 아이번 하고.
그럼 나도 아예 내가 아이번 할 거야. 내가 다누리 거야.
아, 그냥
top 트위스티드 페이티드 어떤데?
딱 쳐줘.
확인했어.
뭐야?
봐봐. 내가 한다니까 이거.
아니야, 아 저거 스트님 거야.
빡빡이 가서 밴하잖아. 내 밴하는 거라니까 다누리. 너 내 트위스티드 페이티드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줬다. 호시아 씨는 왜 닉네임이 호시아인가?
저 그 최애아이 호시노 아이에서 나왔습니다.
아 호시노 아이구나. 나 호세아 오리바베큐인 줄 알고.
호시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99년생.
저 혹시 말 편하게 해도.
아 네네네. 저도 편하게 해도 될까요?
오케이, 나 96.
오케이. 아 오케이 언니.
99인데 왜 04년생 모쏠 백수냐 AD가?
방송 나이? 공사는?
아, 나도 공사 리븐킹이거든.
<laughs>
나 본캐가 공사 리븐킹이야. 동갑이네. 야, 말 편하게 해 친구니까.
알겠어. 편하게 할게 친구야.
야 3밴 빼줬다 내가. 요네 트페 나서스까지.
탱탱 리븐은 진짜 안 무서운가 보다.
진짜 또라방스네. 나 이거 리븐 할게.
공사 리븐킹 출격해.
공사 리븐킹 출격. 텔 들까? 텔 3개인데 저마다 텔 들자. 아, 텔 느낌 없는데.
괜히 점화 들었다가 텔든 아트한테.
알았다고 야. 알았다고. 아 나 다누리. 인베 집중 좀 하자. 이거 브라움이라.
오케이.
아 드디어 마스터랑 라인전 해보네. 아 나 다이아에서 너무 힘들었어. 나 설레.
설레지 마.
너 때문 아니니까 조용히 해.
그냥 무난하게 파밍하고 유충에서 싸움 날 듯.
아트노플? 아트노플.
아. 상대 이제시.
어!
하하하하. 괜찮아.
까비 까비.
아, 나 풀 쓸걸. 아, 여기 잡으면 아트로스 끝나는 거라 가지고. 아, 좀 모르겠네.
아, 봐도 나도 왔다.
갈게. 얘 노플이야. 잡으면 돼.
잡았거든?
얘도 노플이거든.
보자. 잡았어?
나이스.
3라인 당길게.
카시 온다. 카시 얘 노플이거든.
이거 이거 풀로 물어봐.
야 풀타 풀타 풀타. 그렇지.
잡은 거야.
그렇지.
나이스.
나 이거 엣지 때려볼게. 이거 엣지 쪽 볼게. 뺐다 뺐다.
이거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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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다시 노플 다시 노플.
아트 봐야 돼 아트.
응.
앞라인부터 때려봐봐.
아트 스턴인데.
아, 잡았어.
잡았거든?
나이스.
비에고 노플이야.
맞아, 빼면서 해야 돼.
해봐. 할만해. 비에고 봐봐.
바스턴이거든. 야 때려봐 때려봐.
물었어?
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카시 카시.
쩐데 top 라인도 좋게 만들고 왔는데. 아, 얘들아, 리븐 이게 말이 되냐?
아쌍.
나이스.
아, 얘들아, 이 리븐 푸는 게 말이. 야, 호응 안 해줘. 이게 말이.
나이스.
리븐
나이스.
이걸 왜 풀어주는 거야? 아니
아, 약간 용하면 돼.
아.
이런 빼면서 빼면서.
아, 나 이제 집중할게. 조금 약간 신났었어.
아, 비에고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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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야, 비에고, 새끼 그만와 나한테 와 이 새끼야.
미드 밀고 이쪽으로 가자 우리 또.
응.
여기 비에고 브라운.
나이스. 비에고 노플이고.
그만하네. 뭐 한 번 정도 개씨발
혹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일로, 일로. 얘네 top 쪽으로 간다.
위로 간다. 야, 아트 위로 간다. 아트 위로 간다.
나 온다. 욕 먹으면 돼. 얘네 나
얘네 근데 바론 쇼 볼 수도 있어.
근데 이거 카시오페아라 이거 바론이 와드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
2차 좀 두드려 봐도 되긴 해.
나 수정구 있긴 해.
근데 이거 수정 해봐야 돼.
잡았어. 얘 바로 못해 이러면.
나이스.
욕 먹어라 그거 대충 하고.
욕 먹고 나 그냥 top 아트록스 이거 한번 볼게. 봐도 되지 이거.
카시 텔은 있어요. 이거 불크를 두 개 가도 좋나? 형 tel 땄다 tel 땄다.
불클 하나만 있으면 괜찮아. 형 아예 그거 하는 거야. 치감 라위.
아, 이게 웨스턴이야. 아니 이게 웨스턴이 위에 보고 있는데.
집 갔다가 바로.
아, 바로 친다, 바로 친다.
얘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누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누리 텔.
야, 와드 빨리 박아줘야 돼.
만.
여기 박아, 여기 박아.
뒤에 물어봐.
여기 와드 박아, 아무데나.
와드.
와드 아무데나 박으라고.
나 여기 탔어, 여기 탔어.
와드가 없어, 와드가 없어.
없으면 얘기를 해줘야죠.
여기 와드 있어, 여기.
레오나 씨.
나 tel 탔어?
아트 노플 아트 노플 아트 노플.
위에 온다?
아트 내가 봐줄게.
아, 씨.
애 때려.
비에고도 봐야 되긴 하거든.
가능한가? 형 살아야 돼.
애쉬 노플.
뭐야, 왜 뭐야?
나이스. 직스라서 잡았다.
똥필
형 카시 여기 있어.
야.
ER.
잡았어.
그렇지.
나이스.
아우, 좀 위험했다.
좀만 천천히 하자.
아, 근데 방금 아트록스는 진짜 이거 교환은 했어요, 소리.
이거 바로니 위험해서.
맞는 말이야.
응, 괜찮아.
안 괜찮을 뻔했는데 괜찮아졌어. 그래, 다행이다.
마무리 잘하면 됐어.
그러니까.
그대로 바로 먹혔으면은 나 그냥 부캐로 나락당 갔어 그냥.
어차피 나락은 내가 가. <laughs> 그렇게 됐어요.
이번엔 치자.
혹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아, 와드가 없구나.
야, 여기 호시가 나가서 몸 탱킹 해봐 이거.
이거 이제 레오나 공 들어거든.
레오나 공을 걸어도 된다.
레오나 공 맞춰도 돼 이런 거.
걸어도 된다, 걸어도 된다, 걸어도 된다.
응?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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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몸 들어가면 안 돼. 빼면서 해봐, 빼면서.
나 풀 있어서.
애쉬 없어, 애쉬 없어.
늪 때문에 못 나왔네.
비에고.
나 잡을 수 있어.
비에고 잡았어, 비에고 잡았어, 비에고 잡았어.
나이스!
얘까지 잡아. 야, 노플. 아니 뒤로 돌았는데 왜 자꾸 맞는 거야 이거. 씨 병신 궁극기. 아이씨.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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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바로.
아니 씨. 아니 저 카시오페아 메커니즘 이상? 아니 나 진짜 다 피했는데 다 쳐맞네 그냥. 마영이 사신가봐. 이게 나를 안 보고 있는데 맞는다니까. 이게 말 안 돼. 아니 이게
마영 뒤통수에 눈 있나 보다 이거.
무슨 말이야.
그니까 옆을 봤다니까.
마영이 곁눈질 했나 보지.
곁눈질이 지린다니까. 이거 말 안 돼. 여기 안에 카시 있을 확률은 내가 봤을 때 72% 확률.
한테도.
잘 봐라.
나 100%라 본다.
나 들어가는 척 딱 하면 궁!
씨발 그냥 궁 해봐, 궁 해봐, 궁 해봐.
야, 다 있다 씨. 근데 눈치를 깠어.
씨발 이거 뭐야?
어떡해. 눈치를 깠어 필로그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카시 볼게.
아, 카시 봐, 카시.
아, 꿀탱탱 나탈리가 지렸잖아.
나이스!
그래, 이거 존나 뻔했는데 이걸 하네. 이 귀염둥이 새끼들 그냥.
이거잖아. 커엽다 커요.
커요 커요. 야, 바티 방금 빠는 거 봤어? 가는 척하면서 딱 C로 피하니까 바로 비에고 스턴 나오면서 그냥 빨아버렸잖아.
아, 근데 형 이거 유튜브 나오겠는데?
그래, 이런 게.
예!
이제
아, 근데 호시가 잘한다. 말을 잘 들어 일단.
어?
대화가 돼.
한타를 잘하는데?
호시 챌린저. 나 투신인 줄 알았는데 뭐야, 너 호시였어?
아, 보여줬지, 보여줬지.
아니 이게 말을 거의 안 하니까 난 투신이랑 하고 있는 줄 알았네. 나이스! 호시가 당연히 아까 바론 때 턴 이미 다 썼는데 시야석 당연히 없을 줄 알았다는 게 무슨 말일까 호시야?
네? 아니, 저 그런 생각 안 했습니다.
소통이 중요하다고. 팀게임 너 이런 식으로 하면 팀게임 이거 소통 같이 안 돼. 랜드 많이 하려면 이 고티어와의 소통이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안 해.
그 말할 때.
오케이.
탱탱아.
넌 닥쳐.
<laughs>
말하지 마 다누리.
아니 탱탱아.
너 말하지 말라고.
야, 중요하다면서.
너가 지금 하려는 말 넣으라고. 너 지금 말하려는 말 뱃속으로 다시 집어 넣으라고 다누리.
아니 너 그렇게 소통이 중요하다면서 스트님이 카시 텔 있다고 말한 지 2초 만에 어떻게 그 싸움을 걸 수가 있냐?
맞아.
아니 나 알고 있어. 카시텔 있는 거 소통하고 한 거야.
형 근데 그거 해서 얻는 이득이 7밖에 없어서.
언제냐? 뭔 소리야. 내 유튜브 각이 있는데 뭐 킬밖에 없어.
없어.
와, 너 진짜 유튜브 각 이지랄하고
유튜브 각이 있다.
와,
있네?
그럼 우리는 유튜브 싸게네.
아니 유튜브 각이 아니. 이거 잡을만 했다. 야 13레벨 아트록스 잘 큰 아트록스 이거 나한테 죽어주는 거라니까.
발사대.
혼자서 이거 top 먹고 있는 거.
어쩐지 이해 안 되는 플레이들이 있었는데 다 유튜브 각이었구나.
아니 이게 봐봐.
유튜브 발사대.
스턴궁 이게 위. 아니 이 새끼랑 눈 안 마주쳤는데 나 이거 왜 맞냐고 이거.
옆 눈길로 지금 마주쳤잖아, 눈. 흘끗 봤잖아, 방금.
아니 나 힐끔 봤어?
형이 텔 타서 쳐다봤네 살짝.
약간 이렇게
살짝 봤어?
살짝 봤.
봤잖아. 어.
텔 타서 형도 모르게.
아니 근데 야 옆에서 텔을 이렇게 타는데 사람이 어떻게 안 쳐다봐. 사람이 이렇게 텔을 타면은 약간 왔네? 하고 살짝 봤는데 이게 아 이것도 존나 억울하네. 여기서 아트록스 보다가 들어가는 거 보고 궁 박아놓고 여기서 바로 비에고 풀 딜 박아주면서 airborne으로 창 넘어서 카시오페아 딱 보르고 카시오페아가 풀로 도망갔는데 이게 왜 봤냐? 이건 분명히 힐끔도 안 했어 얘들아.
야, 이것도 곁눈질로 봤잖아.
살짝 봤네, 살짝.
곁눈질 안 봤다니까. 나 진짜 밑에만 봤어 여기.
뱀눈이었네.
아, 나 뱀눈 아니라니까. 아니 이 형 눈 옆에 달려있다니까. 여기 이렇게 관자놀이에 눈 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샀다니까. 이거 진짜 말 안 된다니까요. 아니 오늘 리븐 해줬잖아. 어떤데?
그래, 잘하는구만.
아, 트위스트 페이트 다누리한테 보여줘야 또 밴하네. 꿀탱탱 3ban이야. 꿀루키까지 밴해?
꿀루키? 와, 진짜.
꿀루키까지 밴하네.
어감 개빡치네 그냥.
저 형 길 가는 여자들이 다 자기 좋아한다고 생각하겠네.
야, 넌 아니야?
웃겨.
넌 아니야? 용준아?
난 아닌데.
나는 무조건인데. 다누리 3초 컷이야 진짜 얘들아.
아, 진짜 미친놈이네 그냥.
근데 어차피 게임 존나 후반 갈 거라서 나는 개인적으로 나르 추천.
나르 하라고?
아, 근데 미드 피오랄 수도 있어.
그냥 나르 하자, 나르 하자 그냥.
아.
근데 초반은 우리한테 맡기고 나르 하던지.
아.
아, 나르 하자 11이니까.
아.
왜? 뭐 하고 싶은데?
아!
아니, 4살 꼬마야?
나 신사 나르니까 신사적으로 다 갈게 얘들아. 이빨 신사적으로 가야겠다.
인베 볼 거예요?
나 신사 나르니까 신사적으로.
아닌가?
인베 우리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가자.
형아 미안.
가볼만. 감전돼. 되는 것 같은데.
너희도.
나이스.
얘 풀평하겠다.
Top 좋은데 이거 안 되나? 잡았는데?
나이스. 아니, 깜짝이를 해버려.
자, 꼴르를 밴 안 해? 얘들아 근데
bottom 그냥 계속 라인 유지해 계속.
Top 내가 정배가 아니고 그렇게 땄는데 이거 나이스가 좀 낫던데.
또 봐도 돼, 또 봐도 돼. 아무나 그렇게 아무나.
나이스!
이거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4살 꼬마?
그냥 미드 한번 이거 갈게.
가자 가자 가자.
나 도착해도 돼.
11회도 올라가는 중.
아, 가. 급여 있다, 급여 있다, 급여 있다.
11회도 가는 중.
11가.
나 방어 3초거든.
차고 차고 타봐.
잡았다.
지렸는데.
가비.
개이득인데 bottom 먹어야지. 다누리 이런 거 이득 못 봐?
아,
이걸 올라오고 앉아있어. 올라오라 말도 안 했는데 이 쥐새끼 같은 놈들아. 어? 라인 밀어서 이득 봤어야지. 아유 진짜 말도 안 했는데 올라오는 거 꼬라지 봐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잘 봐, 잘 봐.
싸워, 궁 써, 궁 써.
나 텔 썼거든?
나이스.
나 밑에 뒷간 줄 알았어.
마공 내가 맞을게.
맞아줘.
우리 텔 타고 싸우자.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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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피오라 궁 했어?
벽공 둘 다
나이스.
아이다.
들어갔잖아. 그냥 바로 벽으로 밀어버리는 거야, 그냥 얘들아.
그냥 죽여버리는 거냐.
아니, 탱러를 밴을 안 했다니까, 얘들아. 이게 말이.
형 근데 형 상대하려면 몇 밴을 써야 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한 30밴 써야 되는 거 아니야?
30배 써야 나 모든 챔프 다 가능해.
얘 top 갔다, top 갔다.
마오 노고.
아,
이거 철거트 터지는 거야.
그냥 내가 와드 해줄게, 인가.
빅토르는 bottom.
공 써도 돼.
빠지면서 해야 될걸?
우리 가는 중.
여기 텔?
우리도 와줘, 우리도 와줘. 싸움.
빅토르 못 가게 했는데.
싸움, 싸움 이겼어, 이겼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여기 밑에 밑에.
끝낼 말지도? 빅토르 잡으면?
쪽쪽 빨아버렸잖아. 바로 가도 되고.
나이스.
아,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top 미는 중.
바로 가자.
응?
바로 너네끼리 가.
야, 미드 혼자.
너네끼리 가, 이 쥐새끼들아.
아,
나 top 밀라니까. 그냥 칼이 아니고 뭐 커터칼 뭐 이런 느낌인가. 좀 잘 부러지네. 아, 식빵칼. <laughs>
이번에 나르 붙이면은 요거 깰만도 하긴 해. 빅토르 공 뭐야?
뭐야 이 사람.
그냥 썼는데.
뭐야?
그냥 썼으면 난 그냥 넘어가버린!
가브리야! 그냥 세게 해버려!
피우야 깝쳐? 피우야 깝쳐? 피우야 깝쳐? 피우야 깝쳐?
응.
그부야 깝쳐? 그부야 깝쳐? 일로 가 이 새끼야. 마오카 정신 못 차리고 들어오지.
Nice.
아우, 정신 못 차린다.
정신 못 차리는 거 봐라.
파워 치긴 빡셀 것 같아.
이거 얼마에 미포 궁 한번
아, 야, 예측했지. 스턴 맞췄지. 못 맞췄고. 스테락이 있지. 야, 어디까지 들어가? 잘 들어갔어 임마.
Nice, nice, nice.
잘 들어갔어.
좋았어.
도망가!
나이스.
아, 어딜 자꾸 오는 거야?
이거 미보 피업해봐, 피업해봐.
빼고, 빼고, 빼고 바로.
피업하면 끝낼만하다.
네.
응. 여기까지 와봐.
야, 마술쇼 보여줄까 이거?
일로 와봐. 어.
보여줘, 보여줘, 마술쇼.
에라이 모르겠다.
싸움 난다, 싸움 난다.
대갈빡 그냥 다 죽여봐.
우와.
와라라라라라. 대갈빡 죽여라 죽여라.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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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거 타고 톡 넘어가서 스턴? 뭐에 피우야? 왜 까불어? 왜 까불어? 왜 까불어?
아, 재미없어.
좋았다.
네.
애들 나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애들이라니까. 솔랭을 나를 비교하고 하니까 팀게임 다르다니까. 미안하다 그냥 가라. 내가 너무 잘한다.
요네 혹시 mid ban이었나요? top ban이었나요?
미드.
꿀내 밴한 거 아니야?
자꾸 탱탱이 자기 밴이라고 무조건.
트위스티 탱티드 밴.
맞아, 맞아. 어, 너 밴이었어.
아, 네, 탱탱이 형님 잘하시네.
팀게임은 이마 가다꾸가 10년인데 그래도 그 가다꾸가 있지. 아니 그니까 마영이 팀을 짜면 돼. 커스텀을 해 형이. 원래 커스텀 진 팀에서 하는 거.
아, 뭔 커스텀을 해. 그냥 미드만 바꿔서 해.
왜 우리 팀 의견은 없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형 장난이지. 으아.
나이스.
아이고, 어디 가셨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누리 뭐 군대 갔다 왔어 너? 뭐야? 어?
야, 근데 난 쟤네가 여기까지 게임을 하는 이 정신력이 대단하네.
으아! 아! 곰이다. 곰이다. <laughs> 우후.
유후.
우후.
재밌다.
재밌다. 다들 오랜만에 lol 재밌게 하네.